출근길 주식 뉴스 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 안녕하세요. 출근길 주식 뉴스 출주뉴입니다. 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 목요일, 오늘의 국내외 시장 흐름을 일 분 안에 정리해드립니다. 먼저 국내 시장입니다. 어제 국내 증시는 기술주 약세와 함께 하락 마감했으며 특히 에이아이 반도체 업종에서 조정이 두드러졌습니다. 또한 원달러 환율이 최근 연속 상승 흐름을 보이며 수출 기업과 외국인 투자자들의 부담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투자 흐름입니다. 국내 개인 투자자들의 해외 주식 매수 확대 기조는 유지되고 있으며 특히 미국 기술주 중심으로 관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해외 시장에서는 글로벌 기술주 실적 발표를 앞두고 관망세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주요 반도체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간헐적이어서 향후 국내 반도체 업종에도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기술주 조정, 그리고 환율 부담입니다. 출근길엔 출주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